봄 외출룩 모음집. 올해 봄은 좀 쌀쌀한 것 같은데 최근 외출룩 모아봤습니다. 이날은 balletcore 무드로 3times 원피스 입어줬어요. 반팔은 아직 추우니까 니트 볼레로 가디건 걸쳐줬습니다. 두 개 같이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예쁘죠?
폰 케이스도 스탐 신상 리본 케이스로 껴줬고요.
가방은 사실 이거 들고 싶었는데
이날 루이비통 도산점 가기로 했던 날이라
무라카미 다카시 콜라보와 걸맞게 이 가방으로 골랐습니다. 다리는 아직 추워서 롱부츠 신어줬고요. 가서 예쁜 인생샷도 많이 남기고 엄청 반응 좋았던 룩이었어요. 그 다음은 도쿄 여행 갔을 때 찍은 건데 로아르 콜라보 제작룩 레이스 투피스 세트 입어줄 거예요. 여밈 단추가 뽀샤져버린 샘플로 가져갔어서 갖고 있던 리본 브로치로 대충 여며서 입었어요. 가방은 컬러 포인트 확실한 걸로 키링도 어울리는 걸로 달아줬어요. 신발은 카리나 손민수템. 보기엔 샤방한데 되게 편한 룩이라서 여행지에서 아주 잘 입고 다녔습니다. 이날은 상큼한 레드 포인트 룩.
동글동글 귀여운 장미가 콕콕 박힌 러블리한 니트 가디건인데
포인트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너로는 레이스 반팔티랑 허리에 예쁜 레이스가 레이어드된 추리닝 바지로 입어줬습니다.
귀여운 하트핀 포인트로 해주고 데님백에다가 딸기 마이멜로디 키링 달아주면
상콤한 레드 코디 완성!